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한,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어, 우리는 어, 본론 지금 어, 베드로 전서에서 중요한 사건은 네로의 박해라고 했잖아요. 네로를 박해를 본 베드로가 성도들이 앞으로 로마에만 닥쳐오는 이 광풍이 여러 지역, 특별히 소아시아 지역에도 밀어닥칠 것 같은데 성도들이 과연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미리서 음, 미리서 이제 방어를 한 거죠. 넘어지는 성도가 없을 수 있도록, 없도록. 어, 지난절까지 우리는 나그네로서 살아가는 성도의 정체성, 그 나그네는 거룩한 나그네여야 된다. 그리고 오늘은 본론 후반부가 시작이 되는데 성도가 이 땅에 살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아, 이렇게 예수 믿고 이렇게 힘들어. 근데 예수님 믿고 가는 삶이 영적인 기쁨은 천배지만 영적인 기쁨 못지않게 이 땅에 사는 삶이 크고 작은 고난이 있는 거죠. 하다못해 예배 나오는 것도 작은 육신으로 그냥 집에서 푹 쉬면 좋은데 고난일 수도 있죠. 근데 이런 종류의 고난 말고. 그래서 어, 의롭게 살려고, 내가 의롭게 살고 거룩하게 살려고 하면 사람들이 어, 잘난 척하네. 예배드리고 욕도 안 하고 하나님 뜻대로 거룩하게 살고 자기 편 안 대주고 다른 사람 막 왕따 시키는데 함께 해주고 해야 되는데 안 해주니까 어? 네가 뭐 얼마나 깨끗하고 얼마나 착하다고 착한 척해, 이런 식으로 어, 고난을 당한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또 부정을 저질러서라도 승진하고 이단하고 결탁되어서라도 그냥 대통령만 되고, 근데 대통령 못 되는 한이 있고 더디 되는 한이 있더라도 이단하고 결탁 안 되고, 그럼 다 고난이죠. 정직한 방법으로 어, 세금도 내고 사업도 하고, 이게 다 어, 또 겉멋을 써가지고 상사에 다 아부해가지고 옆에 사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혼자 승진하고 그런 거 하지 않고 순수하게 착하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
회사 출근하면 다른 사람보다 믿는 사람이니까 조금 더 먼저 가서 본을 보이고 청소도 좀 해놓고 이렇게 누구한테 잘 보여 승진하려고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기 해야 될 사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 꼭 손가락질하고 핍박하고 저놈은 영원히 승진하지 못하게 해주겠어. 거룩한 척하니까 이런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눈이, 하나님의 귀가 의인의 그 간구에 또 의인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선을 행하는 자들은 결코 해할 사람이 없다. 여러분, 해칠 자가 없어. 근데 이거는 뭐야, 악인은 고통받는다면서 미움받는다면서 뭘 해할 자가 없어. 이거는 어, 도덕적인 의미에서 영적인 의미에서 상하게 할 수가 없다. 우리의 삶이 여기서 이렇게 끝나버리면 끝날 것 같은데 우리의 삶이 이렇게 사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와 영원 죽고 나서도 사는 거 그냥 연결돼 있어요. 쭉 연결돼 있어. 죽고 나서도 살아있어. 이렇게 살아 그냥. 어이씨, 뻥인 것 같은데 또 그게 사실이고 안 믿는 게 거짓이죠. 그러니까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잠깐 이게 점과 같은 인생인데 이 점이 쭉 직선으로 연결되어 쭉 계속 무한대로 철길처럼 간다면 이게 점 약간 백 년 짧은 딱 점, 행성, 지구, 뭐 태양계, 은하계 해도 뭐 얼마 안 크잖아요. 전체 우주로 하면 조그맣게 나온단 말이죠. 이게 무한대란 말이지. 이 점이라는 백 년이라는 세월이 무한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무한대의 삶 가운데 잠으로 들어가시려고 그러신 분이 계시는데 <laughs> 이 시간 무한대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그래서 어, 육신적으로는 얼마든지 고난을 받을 수 있지만 그 도덕적으로는 전혀 그 그가 행하는 영적인 면에서는 전혀 도덕성이나 도덕성은 누가 아무리 때려 팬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룩하고 하나님 안에서 착하고 한 것은 사라질 수가 없다는 거죠. 영적 생명은 훼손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담대해라. 십사 절에 열심으로 선을 행해라. 선을 행하긴 행하는데 의를 위해서, 네가 거룩을 위해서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지만 그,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그건 안 믿는 사람이죠. 안 믿는 사람들이 두려워요. 안 믿는 사람들은 거룩하게 사는 것에 관심이 없어. 빨리 출세하는 것에 관심이 있고 계엄을 한다고 할 때 적극적으로 말렸어야죠. 나는 반대하긴 하지만 일은 하겠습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반대면 반대고 일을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나는 당신하고 이혼을 하진 않겠지만 서류 도장에는 도장은 찍어주겠습니다. <laughs> 이게 뭔 소리요, 이게. 앞뒤가 맞는 소리예요. 어, 적극적으로 그 계엄하셔서는 안 됩니다. 지금 상황이 만류하고 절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라고 말했어야 되는데 국무위원 중에서 아무도 그렇게 말 못하는 거죠. 자기 잘릴까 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알면서도.
너무 비겁하죠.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하고 다 서울대학교 나오고 법대 나오고 그런 사람도 많거든요. 거기. 그런다고 해서 그가 거룩하게 살고 의를 가지고 지조를 가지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은 전혀 또 다른 문제다. 공부를 많이 할수록 얍삽하죠. 법을 많이 하니까. 그럴 확률이 높아요. 돈을 많을수록 돈이 많으면 교만해지죠. 학벌이 높으면 가방끈이 좀 그래도 우리나라 스카이나 좀 졸업하면 목이 뻣뻣해져요. 아, 내가 그래도 스카이 출신인데. 그러나 그렇게 나와도 검찰총장하고 대통령에도 다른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이단하고 결탁되고 깨끗하게 인정하지 못하고 죄를 지었으면 지었다고 자백을 하고 인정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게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이건 종류가 다른 문제죠. 영적인 문제고 도덕적인 문제죠. 에, 자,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마카리오스. 이 마카리오스 복이 있단 말은 <laughs> 복이 있단 말은 복수인데 아주 행복이 넘쳐나는 자예요. 고난을 받는데 왜 행복이 넘치지? 이 땅의 삶만 가지고 그러면 고난인 것 같지만 영원한 삶, 백 년, 점, 점밖에 안 돼. 점이 직선으로 연결돼가지고 계속 가고 점점 점점 연결하고 선이 되잖아요. 뭐 엄청난 세월 동안에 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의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은 영원한 상급을 받게 되기 때문에 형언할 수 없는 만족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쁨이 없으면 누가 예수님 믿고 고난을 당하겠어요. 그, 그 고난보다 훨씬 더 기쁨이 더 크고 그 고난을 상쇄해버리니까 그렇게 기쁨으로 고난을 당해가는 거죠. 애 낳으면 얼마나 아파요, 엄마들. 애 낳으면 너무너무 아프다. 근데 애 낳아가지고 애기가 방금 웃고 막 하는 거 보면은 그 산고의 고통을 잊어, 방금까지 그렇게 아팠던 것이 그 행복감에 의해서 그 산고의 고통을 잊을 수가 있다는 거죠. 다음에 또 애기 또 낳을 겁니까? 그러면 애를 낳고 나서 한 일 년 지나고는 또 낳을래 그러면 또 고, 고통을 잊어버리고 즐거움이 크기 때문에 또 낳는다 하죠. 요새는 아예 그냥 안 낳는다고 하니까. 예, 사람들이 어, 그들이 두려워하는 거, 안 믿는 불신자가 하는 그런 거 하지 말아라. 거룩하게 살고 왕따 당하는 거 그런 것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 박해자가 위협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 왕따 시켜버릴 거야. 야, 얘들아, 왕따는 안 좋은 거야. 서로 같이 부자들은 겸손해지고, 그러니까 있는 자들은 낮아지고 없는 자들은 높아지고, 그래서 두루 평탄한 게 좋은 거야. 누구도 왕따 없는 그런 세상이 돼야 되고, 서로 전쟁하지 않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해도 얼마나 서로 사랑해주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도와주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도와주고 그럼 배가 돼버리죠.
아멘.
배가 돼버린 거예요. 선물 하나 주고받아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살맛이 나고 더 열심히 일하게 되고, 아, 서로 존중해주니까 그런 세상이 와야 된단 말이죠.
예. 의인이 <clears throat> 핍박을 당해. 박해자의 협박이 막 닥쳐. 그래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개입하지 않는다 그래서 흔들리거나 동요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에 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너희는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삼아라. 예. 거룩하게 하고. 어, 좀 이게 좀 본문이 어렵죠. 거룩하게 하라. 그 말은 너희 심장이 어, 너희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로 따로 떼어서 구별해내라. 음, 그런 말을 예수님을 거룩하게 하라 그런 말인데, 예수님을 별도로 구별해서 주님으로 너희 심장 안에 모셔드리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더 거룩하게 하겠습니까? 그 말은 예수님이 거룩한 분이시라고 선포하라 그런 뜻이에요. 너희는 마음속에 예수님을 거룩한 분이라고 마음속에 우선 네 자신 안에 예수님이야말로 참으로 거룩한 분이시다 라고 선포해라. 그리고 너희 마음에 뭐가 있어요? 믿는 자하고 불신자하고 차이점이 뭡니까? 어, 여러분, 악으로 여러분을 괴롭혔는데 계속 여러분들이 선으로 착하게 대해주니까, 야, 너는 왜 바보같이 나는 너를 괴롭히는데 너는 나를 착하게 대해주는 거야? 네가 믿는 본질, 믿는 예수님은 누구셔 도대체? 이렇게 신앙에 대해서 우리에게 물어볼 수도 있고, 또 악의를 품고 그 조롱하기 위해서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야, 예수님이 누군데 그렇게 착한 척해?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은 어, 설명할 수 있어. 대답이 준비되어 있어야 돼. 대답할 것이 항상 준비되어 있대 온유함으로 하고 신중함으로 두려움으로 해야지, 안 믿는 사람들하고 싸우고 막 박터지게 싸워가지고 막 그들하고 막 치고받고 그렇게 막 무슨 뭐 서부 지법에 가서 난동을 풀고 소화기로 막 유리창을 깨고, 그리고 나서 자기가 다 책임져야 돼. 자기가 다 뭐 국민 저항권이 어쩌고 그런 헛소리하고 말이지. 헌법을 존중해야지. 국민들이 각자 다 나름대로 막 국민 저항권이니까 교통질서도 안 지켜버리고, 나 국민이니까 내 마음이라고, 헌법은 국민에게서 나온 거니까 국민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그게 무슨 법입니까? 무법이지. 무법지대지. 상식도 없는 그런 몰지각한 그런 사람들을 그 주의 종이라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더 불쌍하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해야지. 얼마나 뒤끝이 안 좋은지 몰라요. 의리도 없고 막 가서 막 폭동 저지르라 해놓고 나서 뒤에 가서 싹 남 책임도 아니라고 그러고. 헌법을 누구나 예외 없이 잘 지켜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듯 세상에 주는 질서도 성령의 일반 은사 속에서 하나님의 법입니다. 법 없는 무법천지가 돼버리면 안 됩니다. 아, 헌법보다 국민에게, 헌법은 국민에게 나온다. 국민이 헌법 위에 있다. 그 국민 위에 있는 자는 누구예요? 목사입니까? 뒤에서 조종하는 자기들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죠. 사람들 머리 위에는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있잖아요. 아, 그래서 어, 저, 그 망령된 행실을 따르던 자들이 예수를 믿고 나면, 예를 들어서 음란이나 정욕, 술 취함, 방탕, 쾌락, 우상숭배에 빠졌던 자들이 예수를 믿고 나면은 어, 다른, 다른 사람을, 다른 삶을 사니까 주변 사람들이 너 미쳤어? 사람 변하면 죽는다는데 왜 그렇게 전혀 다른 욕도 안 하죠? 성실하게 일하죠. 집에 가면 술 먹고 깽판 부리는 사람이 저 가서 일찍 들어가서 섬겨주고, 아내를 섬겨주고 자식도 섬겨주고, 아이고 우리 아들 딸들 밖에서 많이 고생했지 이렇게 하면 안아주고, 이런 복된 아빠로 바뀌니까 사람들이 미쳤어? 묻는 거죠. 미치면 일찍 죽는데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그럴 때 사람들이 물어봐. 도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그런 갑자기 선한 사람이 되었느냐. 그럴 때 그 소망이 뭐예요? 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야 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야 될 소망을 품고 있는 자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그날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나는 어, 거룩한 삶을 살 거다. 그리고 어, 나를 값없이 비싼 값을 당신의 생명을 지불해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 온유함으로 하란 말은 대답을 친절하고 부드러움과 겸손함으로 하란 뜻입니다. 두려움으로 하란 말은 조심스러운 태도로, 신중한 태도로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란 말입니다. 십육 절 가서 보겠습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양심 자체를 선하게 가져라. 악하게 대, 대적하고, 그죠? 그런 마음으로 품지 말고 선한 양심을 가지고 어, 그런 양심을 유지해라. 비웃고 모욕하고 핍박하는 자들의 거짓과 오류가 상대적으로 더 나타나 버리죠. 선한 양심을 가지고 우리가 선을 행하면. 그래서 어, 특별히 법정에서 막 고발하고 비방하고 그러거든요. 법정에서 이 사람 나쁜 사람이라고 뭐 증거를 대라면 되지도 못해. 내가 끝까지 선을 행하니까 그들이 나를 비방하다가 스스로 수치감이 들어버려. 아이고, 내가 계속 공격을 하는데 저 사람 나에게 사랑으로 하네. 그것도 있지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 그 말은 선을 행하는데, 악을 행하는데 나에게 선을 대해주니까 한두 번이지. 근데 그렇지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 마지막에 주님이 심판하신 날에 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아, 심판당할 때 그때서야 비로소 과연 하나님은 놀라운 분이구나. 그때다. 그때사 이런 하나님 놀라운 분이기에 저들이 나에게 선을 행해줬구나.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게 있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린 거죠. 하나님의 추궁에 한마디도 말 못해버리는 거죠. 수치를 당하는 거죠. 너는 어 그래서 세상에서 어 그들이 너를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 너를 악한 자라고 막 비방한다. 쟤 진짜 나쁘다고. 오히려 반대로 자기가 악하면서 자기 악을 감추기 위해서. 그래서 역전돼 버린다는 거예요. 십칠 절 가서 보겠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못된 짓 해갖고 벌받고 그런 게 아니고 바람피고 못된 짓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선을 행하고 착하게 살면서 고난을. 그럼 이 땅에 살면 고난 안 하는, 안 하는 수, 고난이 없는 사람은 없어. 숨 쉬고 있으면 밥도 세끼 먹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기말고사도. 이 땅에 고난이 없는 사람은 없어. 미술을 하든 음악을 하든 체육을 하든 자기 공부를 하든 아니면 하루 종일 집에서 누워있는 것도 고난이에요. 힘들어요. 난 그건 자신 있는데 다른 건 몰라도 하루 종일 나는 잠옷으로 강아지하고 들어누워서 어, 반려 미워하고 누워서 하루 종일 나는 일주일도 놀 수 있어요. 무슨 소리예요? 근데 일주일 놀 수 있을 것 같죠? 못 놀아요. 삼 일만 있으면 허리가 뻐근해서 못 놀아요. 불의를 행하는 것이 불의하다고 취급받던 것보다 더 나쁜 거예요. 불의를 행해, 악을 행해. 그러면 고난이 있죠. 근데 불의를 행하지 않은데 살짝 불의를 행한 자라고 비방하고 진짜 못되고 착한 척 한다고 예수 믿는 사람들 당시에 예, 인신제사를 드린다고 막 했다. 살과 피를 마신다고 그러고 간음을 행한다고 그러고 형제자매님 사랑합니다 하니까 비방을 받는 것이 선한 일을 하다가 비방을 받는 것이 불명예를 뒤집어 쓰는 것이 실제로 악한 일을 하는 해가지고 악한 일 해가지고 비방받는 거하고는 비교도 안 된다는 거죠. 악을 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지만 선을 행하는 자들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내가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당해 그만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핍박이 오게 되면 즐거워하라 그랬잖아요. 오히려 반대로.
십팔 절 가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십구 절에 이제 예수님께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사, 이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 다음 주에 미루기로 하고 십팔 절까지만 오늘 또 시간도 만만치 않으니까 어, 여러분이 따라야 될 모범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딱 한 번 죽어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 예수님은 의, 죄가 없으신데 죄투성인 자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단 말이죠.
음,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를 뭐 하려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고. 그래서 그가 가진 몸, 아 육체는 더러워, 막 또, 아 육은 육적인 마음은 타락하면 그런 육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그냥 몸으로는 그냥, 그냥 몸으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그렇지만 영으로는 그가 진정한 살리심을 받은 거죠.
아멘. 음,
즉 부활의 권능 가운데 그는 함께 하신 거죠.
아멘.
예수님의 그 고난은 우리가 당한 고난과 어, 양쪽으로도 비교가 안 되죠. 어떤 사람은 내가 목사님보다 고난을 고생을 얼마나 많이 한 줄 알아? 나는 천 원 가지고 한 달도 살아봤어. 목사님이 그런 고생 해봤어? 그러니까 내 말 들어, 목사님 고생 내가 내 말. 아니지. 고생을 아무리 많이 해도 예수님보다 고생한 사람은 없어, 지구상에. 예수님이 제일 고생하셨어. 왜? 의가 죄가 하나도 없는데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고, 죄가 하나도 없는데 모욕과 십자가에 죽은 것뿐 아니라 음부에 지하 땅속까지 음부까지 가게 영혼의 처절한 영혼의 처절한 저주까지 다 맛보신 분이신데 예수님보다 더 고난을 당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예수님 말을 들어야 돼요.
아멘.
내가 고난을 많이 받았다 그래서 아, 내 말 들어. 그렇게 내가 헌금을 많이 했으니까 내 말 들어. 내가 기도를 많이 했으니까 내 말 들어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나 그 예수님의 말을 들어야 된단 말이죠.
아멘.
예수님은 어, 고난의 사이즈도 비교가 안 되지만 우리와 그 고난의 질도 종류가 다른 거예요. 예수님은 그 고난이 의가 죄인이 아니시면서 의로운 분이면서 십자가에 져가지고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그런 죽음이고, 우리는 고난을 당한다 그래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복음을 증거하게 예수님이 그들에게 전해지기 위한 통로로서 우리는 고난을 당하지 다른 사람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내가 고난 당하는 건 아니에요.
아멘.
예수님이 그들에게 죄를 용서할 수 있도록 내가 통로가 되어주는 그런 고난이란 말이지. 그가 한 번 죽음으로 그의 죽음은 영구적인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한 번 죽었다 그래서 그것이 영구적인 효과를 가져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예수님께, 예수님을 통해서 인류에게 고난을 통해서 구원의 길이 열린 것처럼 성도들의 고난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가지고 인류의 죄가 용서받는 게 아니라 인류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롤 모델은 누구시다?
예수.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고난당하셨으니 성령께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말씀을 우리 안에 가르치시고 예수님을 우리 안에 가르쳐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자기, 예수님은 온전히 인류를 위한 십자가를 졌지만 나도 예수님의 그 위에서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용기와 힘과 능력을 주기고, 주시고 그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의를 행할 수 있는 능력, 예수님이 우리 안에, 그리고 그 의로 고난을 당해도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 그러는 동안에 이 고난을 이겨내는 동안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전달이 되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복음 안에 있는 사람, 구원받을 자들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게 하고, 또 나는 하나님 나라에 엄청난 상급을 쌓게 되고, 나는 엄청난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되고, 나는 딱 한 가지 뭘 고난을, 고난을 받죠. 고생을 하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다른 사람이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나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고, 하늘의 상급이 엄청나게 쌓이게 되고, 또 우리 자녀들이 잘 되게 되고, 천대까지.
아멘. 아멘.
그러니까 내가 고난을 받는 것이 유익이 엄청 크고, 어, 내가 지금 받는 고난은 장차 내가 누릴 영광에 비하면 좋기 감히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아멘.
공부 조금 해놓으면 좋은 성적을 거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거죠. 안 해버리고 그냥, 그냥 무대포로 그냥 가버려. 그러면 영광을 누릴 수 없죠. 고생해야 영광이 옵니다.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하나 한 절 한 절씩 이렇게 악보 쳐보고 해보고 해야 그게 되지. 그 성질 급한 사람 못 하잖아요. 예, 예수께서는 인간적 존재 영역에서는 죽임을 당했어요, 육체적으로. 그러나 영적 존재 영역에서는 영원한 영의 형태로 살리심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는 불멸의 영으로 살아계시고 하늘 보좌에서 모든 걸 통치하시고, 그가 육적인 우리 문제를 간접적으로 역사해 주시고 성령의 일반 은사로 도와주긴 하지만 영적인 역사는 반드시 해요. 항상 예수의 영은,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고 기쁨을 누릴 수 있고, 교회가 교회답게 역동적으로 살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의를 위해서 거룩한 어, 비난을 받거나 비방을 받거나 또 어, 고난을 당할 때 오히려 이것이 어, 영적으로나 또 하늘의 상급면에서나 또 다음 세대에나 교회에나 또 복음의 증거 차원에서 예수님 편에서 이건 너무 좋은 일이니까 의를 위해 핍박받을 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될 때 너무 슬퍼하지 않도록 오히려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으로부터 받고 모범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